낮은 에너지. 이 낮은 에너지가 그 사실 기존 장비에서도 어 사실 백에서 한 백오십 나노줄 정도의 에너지 레벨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환자의 눈 상태마다 에너지 레벨을 조절을 해서 내가 적절하게 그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는데, 사실 비주맥스 같은 경우는 최대로 낮춰도 백십 나노줄이 최하거든요. 근데 어 아토스 같은 경우는 칠십오에서 어 백삼십오까지 되어 있지만 사실 뭐 저는 한 팔십오 나노줄 정도를 사용을 하거든요. 그러면 사실 기존 에너지보다 훨씬 낮기 때문에 더 매끈한 절삭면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각막의 열 손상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고, 또 매끄러운 각막 표면을 형성하기 때문에 시력적인 질이 더 우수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오비엘이라고 해서 이 펨토초 레이저는 어, 에너지가 적절하게 맞지 않으면 기포가 그냥 단순하게 그냥 이 층간을 분리를 하는 그런 기포가 아니라 각막 실질 부분에 어, 불투명한 기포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걸 오비엘이라고 하는데, 그게 되면 이제 시력적인 회복도 좀 늦을 수가 있고 이 절삭면 자체가 조금 더 매끄럽지 않게 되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. 이런 것들도 최소화할 수 있겠어요. 시력의 회복이 빠르겠죠. 그리고 어, 굉장히 에너지 레벨을 어, 세세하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에너지 레벨이 단순히 이 에너지의 크기뿐 아니라 이 보통 이제 뭐 예를 들면 기존 레이저가 이건 조금 과장되어 그려 있을 수 있는데 기포가 이 정도 크기로 형성되었다면은 기포를 더 작게 빠르게 형성을 하면 사실 빠르게 하면서도 더 촘촘하게 레이저를 쓸 수 있겠죠. 그리고 요, 요 점과 점 사이를 spot distance, 그 다음에 요 다른 줄, 이 track distance라고 옆에 또 다른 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, 레이저가. 그 사이 간격을 이 세 가지를 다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정교한 그런 에너지의 조절이 가능하다. 그 최적화된 에너지 레벨이란 특히 이제 펨토초를 사용하는 이 lenticle extraction에서는 어, 낮은 에너지로 수술을 하면 할수록 좋을 가능성이 있지만, 왜냐하면 버블 발생을 줄이고 어, 사실 이 오비엘이 안 생기기 때문에. 하지만 에너지가 너무 낮거나 눈물막에 탁한 뭐 기름이라든지 뭐 분비물이라든지, 특히 이제 눈꺼풀 눈썹에 그 지저분한 기름들이 나오게 되면 이게 사실 약간 혼탁하기 때문에 레이저가 사실 투과는 하더라도 내가 정확하게 원하는 곳에 맞지 않고 약간 옆에 맞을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. 펨토초는 특히나 그 검정색은 대부분 잘 투-, 투과를 하는데 흰색의 불투명한 걸 잘 투과를 못해요.
그래서 각막 표면에 혼탁이 심하게 있거나 하얀 혼탁이 있거나 또는 눈물에 여러 가지 그런 찌꺼기들이 많이 있으면 어, 이 절개면이 매우 균일, 균일하지 않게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그렇게 되면 여기 사, 한번 보시면, 자, 여기 아토스로 이제 레이저를 한 건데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까만 요런 부분들이 많이 보이죠. 자, 뭐 아주 심하지는 않습니다만 어, 이걸 실제로 그 기구를 사용해서 어, 절개면을 이렇게 이제 지나가 보면은 굉장히 어, 뻑뻑해요. 매끈하게 잘 잘리지 않고 여기는 조직이 완전히 커팅이 안 된 부분들이 있는 거죠. 그러면 아무래도 시력의 질적인 부분에서 회복도 느릴 수 있고 최종적인 시력에도 어, 약간 영향을 줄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생기면 안 되겠죠. 두 번째로 너무 에너지를 높이면, 자, 뭐 이건 사실 심하게 생긴 건 아니지만 경미하게 생기긴 했지만 여기 보면 하얗게 음, 요렇게 보면은 기포들이 보이죠. 어, 일종의 이것도 오비엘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, 이렇게 되면 어, 시력 회복이 조금 늦을 수 있거든요. 자, 그리고 요거 이제 에너지를 최대한 낮추면서 어, 이렇게 블랙 스팟 또는 뭐 다른 요런 것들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 어, 적절한 에너지를 사용을 해서 지금 요 세 가지를 비교해 보시면 어, 가장 균질하게 레이저가 됐죠. 실제로 이렇게 수술을 해보면 굉장히 매끈하게 절개가 되거든요. 어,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시력적인 회복도 빠르고 최종적인 결과도 어, 좋겠죠.